여러분 안녕하세요. 요리사 김한성입니다. 오늘은 버거킹입니다. 버거킹에서는 딱 두 가지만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가지는 와퍼, 다른 한 가지는 임파서블 버거. 한국과 어떤 다른 맛을 가지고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임파서블 버거는 출시되자마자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. 진짜 맛이 있는지 없는지 제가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켜줄래, 비둘기야. 버거킹에 들어왔습니다. 와퍼와 임파서블 와퍼를 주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수증입니다. 와퍼가 6.09, 임파서블 와퍼는 7.19, 두 개가 총 13.28입니다. 여기 뉴저지라서 6.625% 세금이 붙었네요.
Yeah, I'm sorry. You have to go.
오늘도 어김없이 버거를 받았습니다. 얼른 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버거킹을 뜯어보겠습니다. 티슈를 주고요. 와퍼. 와퍼와 임파서블 와퍼 두 가지를 구입해왔습니다. 사실 버거킹에서는 이 두 가지 메뉴가 제일 유명하죠. 누가 뭐래도 이 버거킹의 와퍼는 버거킹을 대표하는 시그니처 버거입니다. 맥도날드사의 빅맥과 어깨를 견주는 그런 대표 메뉴입니다. 그리고 임파서블 버거, 임파서블 와퍼죠. 정확하게 말하면 작년에 출시돼서 엄청난 인기를 끌었습니다. 작년부터 plant-based 버거가 미국에서 많은 인기를 얻고 있는데 한동안 품절 사태를 이뤘던 그 버거입니다. 이제서야 제가 맛을 보네요. 버거킹을 대표하는 메뉴입니다. 이 메뉴가 와퍼, 그리고 이 버거는 임파서블 와퍼. 빵 위에 둘 다 깨가 뿌려져 있습니다. 미국 사람들이 사실 이 깨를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거든요. 근데 왜 이렇게 깨를 뿌려주는지는 저도 사실 아직 알 수 없습니다. 아시는 분은 좀 알려주시. 자, 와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사이즈가 큽니다. 사이즈가 제 손도 큰데 이거 절반만 하죠? 옆모습은 이렇습니다.
마요네즈, 양상추, 토마토, 피클, 양파, 패티, 그리고 밑에는 소스를 뿌리지 않았어요. 그대로 그릴된 버거를 올렸습니다. 아랫면에 마요네즈를 안 뿌리는 이유는 눅눅해져서 빵이 찢어지는 거를 보완하기 위한 방법입니다. 이 순서가 제가 매번 알려드리는 이유는 이게 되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햄버거를 만들 때 대단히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입니다. 빵, 마요네즈, 양상추, 토마토 2개, 피클 여러 개, 슬라이스된 양파, 그리고 패티, 그리고 마찬가지로 마요네즈는 없겠죠? 없네요. 네. 두 가지가 똑같은데 이 패티의 차이인 것 같아요. 하나는 실제 beef, 하나는 plant-based meat. 궁금해집니다. 어떤 맛일지. 제 손 깨끗이 씻었어요. 이 패티만 보여드릴게요. 이 시간이 조금 지났는데 소고기 패티입니다. 100% beef를 사용했다고 했는데 육즙이 막 보이진 않아요. 그래도 다른 냉동보다는 조금 더 튼실해 보입니다. 그렇게 보이시죠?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. 패티 윗부분에 그릴 마크가 되어 있는데 그릴 위에서 구워내서 그런지 그릴 향이 확 올라옵니다. 이 맛이 와퍼의 전체적인 맛을 잡아주는 것 같아요. 다음은 임파서블 와퍼. 대단히 궁금한데요. 잘라봅니다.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냄새를 맡아보면 확실히 소고기와 아닌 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이 패티가 고기가 아니다 보니까 고기를 인위적으로 따라 만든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지 살짝 향은 세고 맛은 고기 맛에 따라오지 않는, 사실 제 개인적인 입장은 이럴 거면 야채로 그냥 패티를 만들던지, 이 고기를 따라 만들다 보니까 정체성을 잘 못 찾고 있는 것 같아요. 고기를 아무리 따라 만든다고 한들 이 plant base 자체가 고기가 될 수는 없는 거잖아요. 고기는 고기 자체에 씹히는 맛이 있고 야채는 야채 자체의 향과 씹히는 맛이 있는데 그 부분을 조금 더 개선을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하지만 놀라운 부분은 과거에 비해서 그냥 육안으로 봤을 때 어떤 게 진짜 beef고 어떤 게 plant based인지 전혀 알 수 없다는 점. 기술력이 엄청나게 올라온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버거킹의 와퍼와 임파서블 와퍼를 살펴봤습니다. 재밌었죠? 재미없었나요? 죄송합니다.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